비슷하면 우리 몸에도 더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겠죠?
네.
네, 맞습니다. 실제로 콜라겐의 피부 개선 효과는 임상 결과를 통해서 여러 차례 증명된 바가 있는데요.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1000mg을 약 12주 동안 섭취를 시켰더니 6주 만에 피부 보습이 좋아진 게 확인됐고요. 또 12주 후에는 피부의 탄력과 눈가의 주름 개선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.
네. 네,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고 있는데요. 이번엔 이제 저희가 다 들고 있는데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볼까요?
네. 달큰한 냄새가 나요.
새콤달달.
사실 이거 다 먹어도 되는 거예요?
이제부터 알아볼 거예요, 저희가.
아니죠. 아, 네. 네, 더 먹고 싶어가지고.
네, 먹고 싶긴 하잖아요. 네.
우선 콜라겐까지 함께 먹어봤는데 어떻게 하면 더 잘 먹을 수 있을까 궁금해지거든요.
<laughs> 네.
함께하면 서로 좋은 친구가 있는데요. 바로 비오틴입니다.
비오틴.
비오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서 콜라겐의 체내 생성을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콜라겐을 드실 때에는 비오틴을 함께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
근데 비오틴은 저는 처음 들어서 좀 많이 생소한 것 같거든요.
네. 비오틴. 네.
많은 분들이 생소하실 텐데요. 이게 비타민 B의 한 종류입니다. 주로 모발이나 손톱, 피부 생성을 돕는 영양소인데요. 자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콜라겐 역시 모발 생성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콜라겐과 비오틴을 함께 드시면 모발 건강에 더욱 효과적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.
네.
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콜라겐과 비오틴을 함께 섭취했더니 이 탈모 개선이나 모발의 풍성함, 그리고 윤기, 강도 이런 것들이 다 전체적으로 더 많이 개선됐다는 보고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아, 그러면은 딱 한마디로 김양하고 그 가족들 같은 관계라는 생각이 딱 드네요.
네. 아.
서로 함께하면 이게 힘이 된다라는 거잖아. 얼마나 큰 힘이겠어요.
예.
맞습니다.
아우, 선배님 최고.
<laughs> 표현 딱 좋은데요. 자, 김양 씨와 또 김양 씨 가족처럼 함께하면 시너지가 나는 게 바로 이 콜라겐과 비오틴이고요. 다만 이 비오틴은 우리 몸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생성이 되지 않는 영양소입니다.
네.
실제로 보건복지부 조사에 따르면 무려 한국인의 89.5%가 비오틴 부족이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오틴 역시 보충제로 따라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.
네. 주의할 사항이 있을까요?
네, 있습니다. 자, 최근 식약처에서 보도한 자료에 따르면 국내 콜라겐 제품 중에 건강기능식품은 단 3.6%뿐이라고 합니다. 바꿔 말하면 효과가 입증된 콜라겐은 100개 중에 3개나 4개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을 구매할 땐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는지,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은 기능성 콜라겐인지 꼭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 구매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.